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말씀으로 돌아가면 백부장의 믿음에 대하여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네에 들어갔는데 한 백부장이 나와서 간구하여 말합니다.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 백부장은 누구냐면 로마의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그 당시 로마가 그곳을 지배했기 때문에 로마에서 군인을 파송을 했습니다. 그게 백부장이에요. 유대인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능력을 알고 자기 하인을 보면서 너무 불쌍하니까 예수님에게 찾아와 가지고 예수님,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합니다. 이 백부장은 내가 보니 참 좋은 지도자예요. 하인을 아낌, 하인의 아픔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보는 사람. 좋은 지도자는 이런 지도자예요. 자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피 흘리든지 손해보지 않게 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지도자. 그러나 나쁜 지도자는 뭡니까? 자기의 주위에 있는 사람을 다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용해 하고 그냥 버리기도 하고 실패시키기도 하고 하는 거예요. 이 백부장은 그래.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백부장의 말에 금방 답을 하셨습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러니까 백부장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 낫겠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능력도 알고 예수님의 권위도 알고 예수님의 존재도 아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시는 거 저 감당 못합니다. 말씀만 해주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 예수님을 보면서 병마와 환경과 영계와 모든 것들을 지배하시는 예수님으로 믿었어요. 자기 종에게 이렇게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 말씀만 하시면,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이게 백부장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는 줄로 믿는 믿음, 그리고 뭔가 안 되는 게 있을 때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언젠가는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사람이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말을 들으신 다음에 놀랍게 여겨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놀랄 정도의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방인이잖아요. 그런데 또 백부장이잖아요. 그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중에도 없는 믿음의 사람을 백부장을 만나면서 거기에서 찾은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되리라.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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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스스로 뭐하지만은 천국에서 정말 그 누림을 누릴 수 없는 사람이 있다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백부장에게 또 말하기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굉장히 깊은 얘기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뭔가 시작을 할 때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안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이 성공하는 거 보셨어요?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부정적인 사람 성공하는 거 못 봤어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하지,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이런 사람은 안 되고 못하는데 수렁에 빠져버리는 거죠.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말은 너의 하인이 낫는다. 네가 소원한 대로 믿음대로 된다, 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 성경에 보면은 믿음으로 행한 사람을 볼 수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면 쭉 나옵니다. 나오는데 믿음으로 노아는 그럽니다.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흔히들 뭐 방주 준비하는데 이건 하루 이틀도 아니에요. 오래 기간 동안 다른 사람은 장가가고 시집가고 먹고 마시고 즐겁게 노는데 노아만 모든 재산을 다 투자해가지고 방주를 짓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약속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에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래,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여러분, 믿음으로 가는데 목적지는 알려줘야 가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목적지도 없이 가라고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출발을 했어요. 이게 노아가 믿음을 써서 구원받고 아브라함이 믿음을 써가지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